신입사원 필수 마음가짐.
이런 것까지 가르쳐줘야 돼요. 에휴, 짜증나. 바빠 죽겠는데 언제 가르치고 앉아있어.
나 그만두고 싶어.
우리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고생했는데.
그래, 공짜도 아니고 돈 주면서 업무 기술 가르쳐준다는데 좋은 마음으로 배워야지. 제가 열심히 다시 숙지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잘하는 게 중요한 거지.
나한테 트집이야, 짜증나게.
난 그냥 회사를 게임이라고 상상하고 있어. 직장 상사는 게임 NPC인 거지.
나도 가볍게 듣고 흘려보내야겠다.
일하기 싫은 것처럼 보여서요.
그런 거 전혀 아니에요.
아니긴 맨날 일할 때 한숨 쉬면서.
열받네, 지적이 대리.
회사 생활에 너무 의미를 두지 마. 내 인생 목표는 빵집을 차리는 거거든. 나중에 도움되는 일도 가르쳐줘서 난 행복해.
나도 빨리 인생 목표를 정해야겠다. 삶의 목표가 있다면 회사 생활이 좀 더 의미 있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.
신입사원 화이팅!